우리가 공동구매를 좀 많이 하잖아요. 어떤 공동구매 업체에서 이 했는데 많이 팔았어. 뭐 천 개를 팔던 오백 개를 팔던 뭐 육백 개를 팔던 그 사람들이 부산을 놀러 갔어. 먹을 걸 찾다 보니까 그래도 부산 왔으면 국밥 먹으러 가야 되지 않겠니? 검색해보니까 다 애매모호해. 아, 유명하다는데 사람 많고, 야 우리 저번에 그 부산에 거기 맛있다 그러지 않았냐? 거기다 가보자. 갔어. 어 그냥 매장 그냥 그래. 맛집 같진 않은데. 근데 먹어보니까 맛은 있어. 손님들이 어 여기 저 사실 어디 어디 맘카페에서 공동구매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게 먹어서 자기 부산 여행 왔다 왔다. 그러니까 여기 사장님이 우연찮게 고마우니까 수육 한 접시를 줬어. 그러니까 얘네가 사진을 찍었어. 맛있게 먹었어요. 자기네가 먹었던 자기 사이트에 올렸겠지. 이거 한 번 더 해주세요. 맛있었어요. 이런 게 매일매일 일어나 여기서. 그러면서 또 바이럴이 일어나면서 매장이 커버린 거야. 대표님은 지금 이걸 본받아야 되는 거야. 이거를 먼저 뿌려놓고 찾아오게 만든 다음에 서비스를 해서 바이럴이 일어나. 이거를 본받아야 돼. 그러니까 저는 두 개를 섞으라 그러면 사실 이 두 개를 섞으라고 말하고 싶어요. 이거랑 이거는 기본으로 대표님이 가져가야 될 포지션이고, 그 다음에 전략은 이 전략으로. 여기 매장 테이블 여덟 개밖에 안 돼요. 이 여덟 개밖에 안 되는 요 주방에서 지금 나가고 있는 거야. 사람들 안 믿어요.